알 하나는 안 품네. 어? 알 하나는 안 품어. 어, 깨졌는데? 저 막내 저거 안 까준다. 그냥 간다, 이 새끼들. 까줘야 되겠다.
응.
절로 가, 발랑. 절로 가, 빨리. 절로 가. 절로 가, 빨리. 빨리 까줘. 음, 소리 내잖아.
응.
아이고, 움직인다.
애미가 다 해줘야 되는데.
안 해주니까. 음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살아있지?
응.
응?
살아있지.
내 일로 와. 애기 나왔어, 애기. 빨리 와. 애기 나왔자, 애기. 음, 움직이긴 움직이네.
응, 따뜻하게 몸이 너무 차가운데.
따뜻해? 아주 차가워?
응.
어떻게 움직인다.
어, 저 문 열렸다.
야, 나가면 안 돼! 어, 어, 새끼들. 아이, 진짜, 씨. 아우, 다 나갔네. 빨리 집에 들어가, 너가. 빨리 집에 들어가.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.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. 빨리 들어가. 빨리 들어가.
빨리 와.
<laughs>
빨리 와.
빨리 들어가. <laughs> 저거 새끼, 어.
저 애기 어떻게 저거 어떻게 자지? 저거 잘 품어내야 되는데.
어.
이제 좀 이따가 보자. 사람이 있어서 불안해서 안 갈 수도 있다.
아, 그래. 어.
털을 말려줘서 해줘야 되는데.
아, 그러니까. 땅바닥에 둬야 돼. 안 되겠다, 일로 와. 아!
에휴, 얘는 안 붙는다. 응? 그 태어난 애를 키워야 되겠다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갈게. 갈게. 아, 아야, 씨. 갈게, 갈게, 갈게. 따뜻하게 해줘야 되겠다, 집에 와서. 어? 몸을 더 따뜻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, 엄마?
응.
땅바닥에 불을 지폈나? 응, 움직인다. 조금씩 움직여.
날개도 드는 거 봐라, 닦으라고.
싫어하는 건가?
말리려고 아까 이 날개 들잖아, 지가.
인간바람.
응.
엄청 차가워, 이게 살이.
음, 몸이 엄청 차갑지? 아니, 얘 얼어 죽었다니까.
근데 입을 실실거린다, 이봐라, 얘도.
웃지마, 문호. 애기다. <laughs> 어, 어.
나도 봐라, 나도 봐라. 안 건지잖아, 이봐라. 저 봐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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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렇게 건드는 거 봐라. 원호야. 그걸 살살 건드려. 확 잡아당기지도 않고. 애기 이불 덮어줄까? 애기 봐라.
어, 눈 떴네. 움직여라 좀. 우리 막내. 어? 어, 추워요. 까꿍. 까꿍. 어이구, 일어나봐. 일어나, 힘내. 막내야.